네, 안녕하세요. 류차사입니다. 어설트 영상 올린다 해놓고 꽤나 시간이 흘렀는데요. 중간에 번아웃 기간도 있었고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. 아무튼 이터널시티 쓰리 어설트 영상을 업로드 시작할 겁니다. 첫 번째 영상으로 영동전진기지 어설트 영상이 되겠네요. 참고로 영동전진기지 사라진 약탈자들 빌딩 공사장의 경우 starter pack을 들고 시작하는 뉴비가 혼자서 깨는 난이도죠. 단지 뉴비들은 그 사실을 모를 뿐인 거죠. 그러니 이 어설트 영상들을 보시고 난이도 파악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 각각 어설트는 한 시간에 한 번 도전 가능하게 되어 있고 여러 어설트를 섞으면 한 시간에 최대 다섯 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어설트를 신청하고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이동됩니다. 이게 이터널시티원 어설트랑 차별화되는 요소이죠. 이터널시티원 어설트는 어설트 시작 장소로 직접 가야 하거든요. 영동전진기지 어설트는 총 삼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페이지는 여기서 대기하면 좀비떼가 쳐들어옵니다. 참고로 무기는 다수 상대용 무기들이 좋습니다. 특히 화염방사기는 여기서 극한의 효율이 나오죠. 그렇다고 화염방사기를 주력으로 쓰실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. 남들이 다 쓰는 다연장 로켓런처, 경기관총 이런 걸 추천하죠. 참고로 여기 좀비들은 starter pack 무기로도 한방 뜨는 체력이라 무작정 화력을 쏟아부어 버리시면 됩니다. 나름 좀비떼라서 숫자가 상당한 편이니까요. 원래는 중앙발전시설 지켜야 하는 임무도 있는데요. 좀비들이 워낙 약해서 그닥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임무죠. 다만 혼자서 하게 되면 이렇게 너무 많아서 꽤나 셉니다. 물론 화염방사기의 경우 전혀 안 흘리고 다 쓸어버리지만요. 일 페이지가 끝나면 이 페이지 서쪽 지역에서 몰려옵니다. 이 페이지의 경우 생각보다 좀비떼 숫자는 적습니다. 대신 조금 더 단단한 리더급 좀비들이 꽤나 섞여 있죠. 물론 starter pack 유저여도 순식간에 녹이는 수준이라 이 페이지 좀비떼들을 쓸어버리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마지막 페이지 삼 페이지입니다. 최종 작전 구역이 추가되고 어설트 종료 시 최종 작전 구역에 없는 유저는 보상 없습니다.
삼 phase는 좀비떼가 그야말로 몰아치는 수준으로 몰려옵니다. 예전에 영동전진기지 지옥 어설트가 존재했었는데요. 그 어설트는 그야말로 대군집이 몰려드는 듯한 느낌을 주죠. 난이도를 떠나서 분위기가 참 마음에 들었던 어설트였는데 지금은 사라졌죠. 많이 아쉽긴 합니다. 부활할 수 있으려나요? 뭐 아무튼 삼 phase 좀비떼들을 거의 다 정리하게 되면 영동전진기지 어설트가 마무리가 됩니다. 영동전진기지 어설트 솔플 일 위 보상입니다. 어설트 보상이 많이 상향되어서 뉴비에겐 상당히 쏠쏠하죠. 이것으로 이터널시티 쓰리 영동전진기지 어설트는 끝났습니다. 다음은 사라진 약탈자들 어설트 영상이 되겠네요. 그럼 지금까지 류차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